몇개몇명몇 몇 몇. 태국어로는 กี่ 형제가 몇 명이에요 형제 피ี피น피 피, 하고 농 피농 미 있다 미피้อ콘미피อิ콘몇이에요ก몽่โมงกี่โมงแล้วค 몽 려, 클럽 몇개 들인가요? 아우 기안 한국어로는 들인가요인데 태국어로는 그쪽은 당신은 몇개 원해요? 몇개 빌려 하세요?라고 물어보는데 아우 아오, 아우는 가지다 있다 가지다 원하다 아우 하고 기안기몇안개 기. 아우 기안 아우 기안몇개 빌려 하세요? 개가 몇 마리? 가 있어요 마개마기또와마리는 또예요 마기또와마기또와당난당난 그래서 그래서 몇는 태국어로 기예요 기 몇은 태국어로 기예요 기